장난감 봐, 장난감 봐. 얘는 자야 된다. 안아줘야 자는 애기라고? 누가? 이브가? 아, 말 좀 들어. 아, 이 새끼들 진짜. 그리고 얘 <laughs> 미친 진짜. 아, 내 이놈의 새끼 아주. 아니, 눕혀 애기를. <laughs> 제발 좀. 우리 오로라는 목욕을 빨리 하고 화장실을 갔다가 자. 엘르는 배가 고파요. 엘르, 어? 이브 어디 갔어? 아니, 이브는 왜 여기다 놓고. 아이고 참. 어머 어머, 얘 아무도 안 건드렸어 얘를? 환장하네. 세상에 애를 이 지경이 되도록. 얘 또 시작이야, 또 시작이다. 얘는 또 왜? 아니, 니네 쌍둥이도 아닌데 이럴 거야? 이것들아? 그만 울어. 알았으니까 그만 울어. 안아주래. 에스더 어떡해. 천천히 잘 들어 얘들아. 니네 내 얘기 잘 못 들은 것 같은데 달래서 재워. 자, 내 얘기 잘 들어. 알았지? 이거 무슨 AI도 아니고 <laughs> 음성인식으로 애들한테 시키는 것처럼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될 굶었잖아. 내가 없는 동안 이게 애들을 굶기면 안 된다니까. 얼른 먹여. 그렇지. 근데 또 어디서 우는 소리 들리죠? 어디 갔어 애기? 아, 아휴 세상에. 내가 진짜. 요람에 눕혀 애기. 아, 이브 침대 눕혀 얼른. 걔 지금 난리 났잖아. 낮잠 재우기. 빨리. 또 시작이야. 이브는 왜 또 저기 누가. 아니, 얘 지금 자기 냅두라니까. 편식 가라고? 먹어. 어디서 편식을 해 지금. 편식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안 돼 편식.